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을 때 바리새인들은 그 자리에서는 침묵했지만 나가서는 서로 대립하고 있었던 헤롯 당과 공모를 했죠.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을 하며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에 더 이상 그들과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으로 물러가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를 넘어서 유대 전체에서 유명해지셨습니다. 그래서 바다로 물러나셨지만 많은 사람들이 각지로부터 예수께 나와왔어요. 우선 확실한 유대인들의 지역인 갈릴리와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두메에서도 왔어요. 이 이두메는 에돔이 멸망한 후에 에돔 족속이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유대의 남쪽 지역에 모여 살고 있었던 그 지역을 일컫는 말이에요. 1세기의 이두메는 유대에 정치적으로 예속되어 있었어요. 조공을 바치고 그런 관계로 전락해 있었죠. 기원전 129년에 마카비파에 의해 유대교를 개종할 것을 강요당했습니다. 헤롯 가문도 바로 이 이두메 사람의 후손이에요. 유대인들은 이들을 부분적으로만 유대인들로 여겼습니다. 에돔 족속의 후손들이 예수께 나왔다는 것은 그 옛날 야곱과 에서의 일을 생각해보면 매우 흥미있는 일이에요. 에서의 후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암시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또한 이후로 주님이 에서의 후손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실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요단강 건너편 사람들이 언급되었어요. 우리 성경에는 요단강 건너편, 영어로 말하면 Beyond the Jordan 이렇게 말하는데 그곳은 베레아 지역을 뜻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서 여리고에서 요단강을 건너면 바로 거기가 베레아가 있어요. 이 지역은 유대인들의 지역이 헤롯 안티파스의 영토입니다. 베레아 북쪽에는 유대적이지 않고 헬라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헬레니즘 문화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데가볼리가 있어요. 데카폴리스. 데카는 10이고 폴리스는 도시죠. 이 데카폴리스, 이것도 헬라 말이잖아요. 이 데가볼리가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여기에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말한 이 도시들은 유대적인 영향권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하지만 두로와 시돈이 나오는데 이 두로와 시돈은 갈릴리 북쪽의 페니키아인들의 지역을 말합니다. 우리 성경에 여러분 수로보니게 있죠? 들어봤어요? 수로보니게? 수로보니게라는 말은 수리아에 있는 페니키아인들의 지역이란 뜻이에요. 수로보니게 여인 들어봤죠? 수리아의 페니키아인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페니키아인들은 이 두로와 시돈 지역에도 있었지만 유력한 또 페니키아인들의 지역이 어디냐면 북아프리카의 카르타고 알죠? 강력한 해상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 굉장히 뛰어난 그 상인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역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래서 페니키아 문자도 이 사람들 거죠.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나라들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당시에 카르타고는 로마와 대적할 정도로 강력한 나라였거든요. 한니발의 나라. 근데 이 두로와 시돈도 그렇게 상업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라 굉장히 부유한 지역이었어요. 여기에 사람들도 공식적으로는 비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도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본문에 언급된 지역들을 보면 예수님의 이름이 매우 빨리 유대 지역 전체와 그 너머까지 퍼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여기에 언급된 전체 지역은 중간에 사마리아와 아까 말했던 데카폴리스, 데가볼리만 빼면 그것만 같이 집어넣으면 예전에 하나님께서 구약성경에서 약속하셨던 약속의 땅 전체가 돼요. 이스라엘 약속의 땅 전체가 됩니다.
사마리아와 데가볼리가 언급되지 않은 이유는 아마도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와 데가볼리에 가는 것을 매우 꺼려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예수님의 인지도가 그곳에서는 낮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각 지역으로부터 예수께 나온 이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왜 예수님께 나왔을까요? 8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여기서 그가 하신 큰 일이란 무엇을 말할까요? 이것은 나중에 예수께서 죽음과 부활로 이루실 구속사역 전체, 예수님이 완성하신 구속사역 전체를 이루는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지금은 하나님의 큰 일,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큰 일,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이루신 큰 일을, 구속사역 전체의 일을 말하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 이 본문에서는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치유와 축교의 기적을 지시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하신 사역에서 가장 중요하고 필수적인 요소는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드는 이유는 질병을 치유해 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10절에 보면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러라. 그 무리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으려는 목적이 아니라 병 고침을 받으려고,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은 귀신을 좀 귀신에서 자유롭고 싶어서 이런 이유로 예수님 앞에 나왔던 거예요. 오늘날 교인들의 마음에도 비슷한 것이 있음을 어렵지 않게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교회의 예배와 모임에 참여할 때 순전히 하나님의 말씀에만 관심이 있다고 생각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삶과 관련된 다양한 이유들과 목적들을 가지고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교회에 찾아온 사람들이 순수하지 못한 목적을 가지고 왔다고 배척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배척해서도 안 되고요.
교회는 사람들의 다양한 필요를 다 채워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무슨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왔든지 간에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복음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주기 위해 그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뭐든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돼요. 그렇다고 복음을 들어줄 것을 구걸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위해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아무리 좋은 것을 많이 주었다고 해도 복음을 잘 전해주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주지 않은 것이 됩니다. 교회가 봉사를 아무리 잘하고 교회 음악을 아무리 훌륭하게 하고 서로 아무리 재미있게 잘 지낸다고 해도 복음 진리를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흐려진다면 그것은 교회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이에요. 교회는 설교자가 복음을 잘 전하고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나타내신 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전달하지 않는다면 그 설교는 헛된 것입니다. 이 목적에 충실할수록 좋은 설교예요. 설교는 하나님을 가장 높이 찬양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어떤 찬양도 설교만큼 넓고 높고 깊게 하나님을 높일 수가 없어요. 설교를 통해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실 때 그 설교를 통해 사람들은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만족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심지어 가장 훌륭한 사람으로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설령 가장 훌륭한 정치 지도자가 나타나서 나라를 잘 이끌고 국민을 위해 최선으로 일한다고 해도 그 사람으로 인해 국민들이 만족할 수 없어요. 사람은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사람을 만족해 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빛을 발할 때 사람들은 비로소 만족할 수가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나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때 가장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사람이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즉 인간의 존재 목적에 맞게 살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교회의 예배와 모임에 찾아온 분들도 사실 행복하기 위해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참으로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알지 못하고 온 거예요. 하지만 알지 못하고 찾아왔어도 잘못 찾아온 건 아닙니다. 그분들이 행복하기 위해 교회에 찾아와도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과 다를 바 없는 것들만 얻을 수 있다면 그건 너무 슬픈 일이겠죠. 알지 못하고 찾아와도 알려줄 수 있도록 교회는 준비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교회가 줄 수 있는 건 세상에 속한 여러 자원들이 아니에요. 교회가 줄 수 있는 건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맡기신 복음입니다. 복음 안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된 교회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 그것이 교회로 찾아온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고 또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기쁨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을 전하는 교회로 세워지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지기만 해도 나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예수께 다가오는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명하셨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에게 에워싸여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일이 있게 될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둘러싸이면 예수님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전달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배를 대라고 하셨어요. 자, 흥미로운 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을 때 배를 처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 베드로와 요한은 언제든지 예수님을 위해 자신들의 배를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물질적 필요에 응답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전적인 헌신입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기를 기뻐하는 것이에요. 그때도 주님은 제자들의 배를 이용하시려는 것이었어요. 본문은 예수님이 단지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해 배를 사용하려 한다는 것만 말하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배 위에 오르셔서 무리를 가르치셨다는 얘기는 없어요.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인지도가 갈릴리를 벗어나 온 유대와 그 너머까지 확장되고 있는 정황만을 보여주고 끝납니다. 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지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만지기만 해도 병이 나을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왔어요. 본문은 실제로 그렇게 치유가 일어났는지 보여주지 않지만 6장 56절로 가보면 실제로 그런 방법으로 치유가 일어났다고 전합니다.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또한 여러분 기억하시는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병이 나은 사건도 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구약에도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기적이 일어난 일이 있어요. 엘리사의 묘실에 시체를 던졌을 때 기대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 시체가 살아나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사도행전에는 사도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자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예나 사도 바울의 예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엘리사의 묘실에서도 역사했고 사도 바울과 관련해서도 역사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행하신 후 치유자로서 예수님의 명성이 얼마나 빠르고 광범위하게 퍼져나갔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이는 안식일에 예수께서 행하신 일로 인해 커진 적대감과는 대조적인 거죠. 그러니까 대다수의 대중에게는 예수님이 인기가 높아졌어요. 명성이 점점 점점 높아졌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헤롯당 같은 적대 세력에게는 예수님을 향한 적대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과 헤롯당과 같은 정치적인 세력들은 예수님의 사역에서 위협을 느끼고 그를 대적했지만 일반적인 백성들은 예수님의 사역에 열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두 그룹 모두 예수님에 대해서 왜곡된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서만은 일치해요.
예수님에게는 대적을 하든 열광을 하든 그건 예수님이 바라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반응은 예수님을 보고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바라시는 그 마음이 이 두 그룹에 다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큰 무리가 아닌 12 제자를 택하셔서 그들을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셔서 그들을 통하여 일하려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뜻은 지금도 동일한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이 먼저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식에 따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예수님을 진실로 사랑할 수 없고 종교적인 열광이나 방향이 잘못된 열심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말도 많이 하고 다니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을 섬기는 기쁨이 없어요. 세상살이가 힘들기 때문에 힘들 수도 있지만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여 교회를 섬긴다면 아무리 어려워도 기쁨을 잃지 않고 일할 수가 있습니다. 우울증에 빠지는 분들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저는 우울증에 대해서 말하는 건 아닙니다. 방향이 잘못된 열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방향이 없는 열정은 위험해요. 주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나오지 않은 열심은 좋은 열매를 맺지 않고 분열과 상처를 남깁니다. 그러므로 우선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을 아는 데 힘쓰십시오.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를 아는 데 힘쓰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하신 큰 일이 무엇인지 배우는 것에 제일 먼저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에 찾아온 사람들은 성경에 계시된 복음 진리를 배우는데 열심을 내야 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그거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에게는 다른 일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며 성경을 통해 배우고 확신한 진리에 근거하여 예수님을 사랑하고 헌신한다면 그 사랑과 헌신은 농부가 가을에 풍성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수확하는 기쁨을 얻는 것 같은 기쁨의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사랑하고 배우기 힘쓰십시오. 그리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헌신하십시오. 그런 삶이 후회 없고 소망 있는 삶입니다. 믿음 없이 애쓴 모든 일들은 열매 없이 허무하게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확실하고 흔들리지 않는 뜻에 따라 땀 흘리고 애쓴 삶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영원한 가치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애쓰고 땀 흘리는 일들은 소망 있고 허무하지 않은 일들입니까? 여러분이 가치를 두고 사랑하는 것들이 금방 사라질 가치입니까? 영원히 지속될 가치입니까? 여러분의 삶을 조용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성경 안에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더욱 확실히 거하며 허무하고 허탄한 일들을 속히 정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 누구도 예수님의 정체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아는 존재가 나타나요. 누굴까요? 귀신들. 더러운 영들. 이 더러운 영들은 사람들을 숙주로 사용해서 사탄의 뜻을 행하다가 예수님이 나타나면 반응을 합니다. 귀신들의 숙주로 사용되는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긴 하지만 실제로 그런 행동을 하게 만드는 것은 더러운 영들이에요. 귀신의 의지로 엎드리는 것이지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능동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행동은 항복의 표시로 보여져요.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귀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밖에 없어요. 귀신들이 왜 이렇게 할까요? 엄청난 두려움 가운데 나오는 반응이에요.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나 예수님께 열광하는 사람들이나 이 귀신들처럼 예수님께 대한 두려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귀신들은 예수님 앞에서 큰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귀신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멸하실 분이라는 걸 알 뿐만 아니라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적대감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귀신들이 느꼈을 두려움을 사실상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귀신들은 이제 자신들의 시대가 끝났다는 것을 느껴요. 더러운 영들이 느꼈을 멸망과 심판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님이 그들에 대한 진노의 크기에 비례할 것입니다. 자신들의 왕 사탄이 당할 패배가 어떤 것이 될지는 분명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을 알기 때문에 그들은 너무나 두렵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그들을 멸하실 수 있는 분이 그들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그들은 육체를 가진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과 다른 종류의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귀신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만 그 지식이 그들을 전혀 구원해 주지 못합니다. 귀신들은 원래 하나님께서 선하게 창조하신 천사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거짓의 왕 사탄을 따라서 그들의 창조주께 반역을 했고 더러운 귀신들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원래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완전히 잃어버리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 합당한 반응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죄로 인해 타락하여서 하나님께 대적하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탄과 귀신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가진 이 감정은 두려움과 적대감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간에게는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거듭남의 은총을 베푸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경우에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게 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긴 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두려움을 주세요. 그것이 바로 사랑이 포함된 두려움인 경외함이에요. 경외감. 하나님을 두려워하긴 하지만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두려움. 그 경외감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사랑을 받은 자녀처럼 사랑을 받는 친밀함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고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셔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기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 놓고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귀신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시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압니다. 하지만 그들의 지식은 그들을 두렵게만 만드는 지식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은 우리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압니다. 우리에게 주신 지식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어디에서 왔을까요? 원래 우리가 천사보다 나은 존재라 그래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 타락한 천사들은 사랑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유일한 차이예요. 귀신들은 구원받지 못하지만 우리는 구원을 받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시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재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혼을 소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12절에 보면 예수님은 귀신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왜 귀신들에게 예수님의 정체를 나타내지 말라고 하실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십자가에 달리실 시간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죽기 전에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12제자를 세우시고 그들을 훈련시키는 것이에요. 다음 본문은 주님이 12제자를 세우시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며 기쁨의 찬양을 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